심지를 잘라 보겠습니다. 요거는 벨트예요. 벨트를 지금 심지를 이제 만지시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렇게 벨트를 올려놓고 즉 식서에다가 놨어요. 자, 식서에다가 놓고 얘를 두 장을 한꺼번에 이렇게 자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몸판은요. 몸판에도 돼야 되고, 그래서 제가 조금 이게 두 장을 자르겠습니다. 뒤 요크는 하나는 그냥 그 몸판은 이음선 있게 붙이고요. 하나는 지금 뒷판은 골로 붙이겠습니다. 끈도 잘랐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뒷판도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앞판은 두 장을 자를 예정이에요. 왜냐면 지금 시접을 포함해서 이렇게 그려놨거든요. 앞판은 이제 여기 시접을 뺀 나머지를 붙이겠습니다. 앞에를 이음선을 이은 다음에 요 심지를 붙여볼게요. 심지가 얇아서 여러분들 자르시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앞판도 놓고요. 자, 요 옆에 남는 거는 이따가 주머니감 같은 거 할 때 쓰겠습니다. 몸판은 시접을 안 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몸판은. 왜냐면 얘를 많이 붙이면 안단선보다 짧은 게 좋으세요. 길면 보이니까 얘를 이렇게 심지를 잘랐습니다. 심지도 자르고 얘는 몸판에 붙일 건데요. 몸판을 붙인 다음에 이제 붙일 거고요. 여기 밑에를 이 안단보다 좀 짧게 잘랐어요. 왜냐면 밑에를 많이 하면 여기가 이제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잘랐습니다. 자르고 뒤에 안단 잘라 놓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